아, 베레모를 고정하고 있어? 아, 괜찮아, 귀여워요. 이렇게 베레모를 벗을 수 없는 소야였습니다.
난 오늘 강아지야. 우리 오랜만에 단체 한번 이렇게 옆으로 붙어볼까 조금?
이렇게 산리오드가 완성됐나요?
오늘 리언이 부었대요. 부어도 이쁘대요.
네, 무대한대요. 취소. <laughs> 취소, 취소. 오. 이거 잘 있겠지?
여신은 어떤 포즈를 지는지 언니가 여신 포즈를 만들면 되겠네. 여신. 언니가 여신이니까 만들면 되잖아, 포즈를. 여신 포즈.
하는 건 너라는 걸. What did you do? 기대감을 갖게 아닌 손짓에 나도 몰래 파도 소리 나와 나를 속이려 하지 마. 투명하게 보여줘. I want real love. 꿈처럼 깊이 빠져들고 있어. 푸른 달빛을 닮은 Your eye, your eyes. 잊혀지지 않을 순간을 담아 따라가 Spell on my heart. 난 마법에 빠져. 자꾸만 나를 홀리는 걸. How that you do it, oh baby. 나를 만날래. 결국 네가 좋아. 솔직하게 다가와줘. 날 홀리는 그 말, 날 홀리는 말, 날 홀리는 그 말, 날 홀리는 말. 궁금해 우리의 감이 찍어봐 selfie. 주말엔 뭐해? 내 시선이 가는 한 줄기의 빛. 뭘 더 망설이니 와 크게 말해봐 다시. Oh, 아낌없이 다 표현해줘. 기대감을 갖게 아닌 손짓에 나도 몰래 파도 소리 나와 나를 속이려 하지 마. 투명함을 보여줘. I want real love. 꿈처럼 깊이 빠져들고 있어. 푸른 달빛을 닮은 Your eye, your eyes. 잊혀지지 않을 순간을 담아 따라가 Spell on my heart. 난 마법에 빠져. 자꾸만 나를 홀리는 걸. How that you do it, oh baby. 나를 만날래. 결국 네가 좋아. 솔직하게 다가와줘. 날 홀리는 그 말, 날 홀리는 말. D-A-D-A curious. 알고 싶은 너란 존재. 늘 걱정했지만 상상하기 싫어. 너 없는 날 어쩜 더 막혔어. So far 뻔해도 숨막히게 만들어줘 점점. 잊혀지지 않을 순간을 담아 따라가 Spell on my heart. 난 마법에 빠져. 자꾸만 나를 홀리는 걸. How that you do it, oh baby. 나를 만날래. 결국 네가 좋아.
솔직하게 다가와줘. 날 홀리는 그 말, 날 홀리는 말, 날 홀리는 그 말, 날 홀리는 말.
아이고 벌써 이별의 시간이 왔수다.
근데 오랜만에 완성이 좋네.
그러니까 저희가 음방에서 좀 버전이 조금 딸린 걸 하다 보니까 원곡을 너무 오랜만에 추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원곡은 3분 50초짜리잖아요.
맞아요.
엠카에서는 3분짜리로 했고 오늘은 3분 15초.
인가에서는
맞아. 아, 헷갈.
그러니까 열심히 했다.
봐주세요. 열심히 했으니까 봐주세요, 여러분.
아, 고마워요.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또는 화요일에 보자요. 네. 네. 그럼 지금까지 라임라잇 지금까지 미유
우리 진짜 안 맞는다. 와, 진짜 안 맞는다. 가은
예였습니다. 라임라잇
다시 처음부터.
야, 지금부터 라임라잇 합시다. 네, 지금까지
라임라잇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조심히 들어가고 저녁 꼭 먹고 따뜻하게 꼭 자요.
그러니까 나는 저녁 햄버거 먹을 거니까 햄버거 먹든가요. 알겠죠?